네, 반갑습니다. 일단 지금 파동을 좀 보면 상방으로 에이비씨가 좀 나온 것 같아요. 일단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여기가 항육이를 지지한 자리, 아래로 에이비씨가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좀 어떤 파동이 몸통 구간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가 비파동이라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 과정에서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왔는데 C 소파동이 좀 마무리됐는지 체크를 해보면 일단 올라가는 파동이 이렇게 에이비씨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애매하긴 하지만 에이비씨로 봐도 되겠다 생각이 들고, 이 에이비씨 이후에 이렇게 좀 애매하면 보통은 작은 부분 갔을 때 끊긴 부분 빼고 이렇게 보면은 보통 일 대일 나옵니다. 어, 일 대일 나오니까 그러면 얘는 에이비씨디이네요. 다섯 개가 나왔었네. 그러면 에이비씨디이에 일 대일 파동에 얘가 고점이네요. 그러면 여기가 에이비씨였고, 그러면 이후에 파동이 상방 에이비씨가 나왔으니까 어, 얘가 파동이 마무리인가 생각할 수 있겠죠. 근데 지금 여기가 육일팔 자리고 해서 어, 파동이 마무리일 수 있겠다. 하지만 어, 지금 구간에서 이 C 고점을 지금 두 번 지켰습니다. C 고점 거래량 터졌죠. 터진 거 구간을 지금 지키고 있으니까 지금은 추세가 상방이다 생각해야 되고, 어, 제 계획은 적어도 이 C 고점 있죠. 거래량 터진 자리를 만약 얘가 고점을 갱신한다면 이런 자리도 포함되겠죠. 이런 자리를 한 번이라도 뚫고 저항이 나와야 어, 숏을 잡을 것 같고, 그 과정에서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반익을 하고 이 구간 뚫는지를 보고 다시 저항받을 때 숏 잡고 이런 형태로 매매를 할까 하고, 어, 단기간 저렇게 내려와주면의 얘기고, 지금 현재 네 시간 봉부터 어, 한 시간 봉까지, 한 시간 봉도 그렇고 한 시간 봉 보면 이 지금 이평의 배열이 지금 막 벌어지기 시작했죠. 이렇게 십오 분 봉도 벌어지고 있고 오 분 봉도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정배열이라는 거죠. 정배열일 때는 어, 풀 정배열은 진짜 힘이 어마어마하단 거거든요. 어, 심지어 한 시간 봉에서는 이제 막 벌어지기 시작했단 말이죠. 그래서 어, 이게 에이비씨인데 이제 막 벌어졌다는 거는 음, 얘가 어쩌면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면서 이런 정배열을 또 만들어 버리면 어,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어, 그래서 조금 무서운 구간이라 생각이 들고, 일단 만약에 다시 이 구간에 다시 되돌림이 온다면 이번에는 이 네 시간 봉의 확률이 한 시간 봉의 이백이십사 일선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뚫을 거라고 아마 뚫지 않을까, 어, 높은 확률로. 왜냐하면 어, 큰 봉일수록 이렇게 이백이십사 일선은 여러 번 밟지 않습니다. 어, 두 번은 초과해서 밟지 않는데 지금 좀 이례적으로 세 번을 밟았죠. 네 번째까지 과연 똑같이 밟고 상승이 나와줄까? 이거는 좀 이상하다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이 구간까지 와주면 이때는 확실히 추세가 끝났구나 하고 조정을 볼 것 같습니다.